검사들은 어, 똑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검사들 우리나라 이제 지금 일어나는 어떤 지금 상황을 보면 어, 똑똑한 것이 필요 없는 거겠구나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합니다. 김혜경이라는 사람이 어, 그죠? 법인카드를 칠만 팔천 원을 썼다. 그걸 이제 언론사들에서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는 검사들이 그렇게 말을 해줬으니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기자들이 취재한 게 아니라 검사들이 수사해가지고 그걸 언론사에다가 흘린 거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그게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그걸 누가 흘렸다면, 그죠? 그럼 그것도 흘린 것도 죄 아니에요? 그 흘린 사람을 잡아서 처벌해야 되는 건데 처벌을 안 하죠. 그건 뭐냐면 어, 검사와 언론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 칠만 팔천 원이라고 하는 법인카드도 세상에 백이십구 번이나 압수수색을 해서 나온 게 그거다. 그러면 솔직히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어, 김혜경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청렴하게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진짜 옛날에 그 저 선비들이, 그죠? 기와집에 살면서 물 떨어진 막 물이 비 오면 물 새는 그런 집에서 살면서, 그죠? 누가 그 불쌍해서 쌀 좀 갖다 주면 그 쌀을 갖다가 이렇게 먹고 끈이를 때우고 이렇게 살다가, 그죠? 공직자가 됐는데 그 쌀 죽지 말라고 갖다 준 쌀을 보고 뇌물이라고 어, 고소하는 게 지금의 경, 검사들, 검찰들, 예? 그리고 언론들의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얼마나 웃깁니까? 맞나요? 어, 그런데 지금 그 김혜경이라는 사람의 음, 법인카드라고 하는 문제, 그 사람들이 김혜경의 법인카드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건 검사들과 언론사들이 하는 거짓말에 국민들 전체가 다 속은 거예요. 다 속았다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속은 거라고요. 검사들은 그런 식으로 사람을 속여요. 속이는 집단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말이 나올 때 의심해야 돼요. 의심. 이 속이는 집단들이 또 속였다고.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뭐냐면은 김혜경이라는 사람은 어, 이재명이라는 사람 자체가 윤석열처럼 뭐 김건희가 디올백 받고 이렇게 해도 가만 놔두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진짜 보수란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김혜경이라는 사람한테 법인카드를 쓰라, 법인카드를 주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예.
김혜경이라는 사람한테 법인카드 그거 쓰면 죽는다. 독약이다. 예? 디올백 같은 거 받으면 죽는다. 내가. 우리가 다 죽는다. 라고 교육하는 그런 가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김혜경이라는 사람은 잘 들으세요. 법인카드라고 하는 것을 소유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김혜경의 법인카드라고 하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검사들과 언론사들이 만들어낸 거짓말. 그러니까 검사들과 언론사들이 거짓말한 걸 가지고 고소하세요. 처벌할 수 있대, 있게. 왜 그런 거짓말을 퍼뜨렸냐고. 김혜경의 법인카드라는 말은 거짓말이다. 무고다. 라고 고발하라고요. 당장. 그리고 또 문제가 뭐가 있냐면 보좌관들이 썼어요. 그러면 보좌관들이 쓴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김혜경이라는 사람이 보좌관들 보고 법인카드 쓰라고 명령한 적이 있어요. 김혜경이라는 사람은 보좌관들한테 법인카드를 쓰라고 명령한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하면 죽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쓴 적이 없다. 그런데 검사와 언론사들은 김혜경의 법인카드라고 이야기했다. 그래서 국민들이 김혜경이 가지고 있는 법인카드라고 인식하게 만들었다. 그것 자체가 조작이다. 그러니까 검사와 검사들과 언론사들을 당장에 고소하라. 자, 이게 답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죠. 검사들이 언론사가 발표한 어, 김혜경의 법인카드, 그건 사기입니다. 사기. 정치 사기, 수사 사기, 언론의 사기. 마음대로 자유로 언론에 내보낼 수 있는 자유로 그런 거짓말을 하고 다닌 겁니다. 김혜경의 법인카드는 거짓말이다. 그걸 반드시 고발하라. 알겠죠? 음.